오늘은 최근 한 달 동안 국내와 해외에서 어떤 ETF가 사랑받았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매수한 ETF와 가장 많이 매도한 ETF를 보며 내 계좌도 점검해 보세요. 구독해 놓으시면 매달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TF 매매 현황은 국내에 상장된 ETF와 미국에 상장된 ETF를 볼 건데요. 미국 ETF 중에 한국 투자자가 매수한 종목과 글로벌 투자자가 매수한 종목을 비교합니다. 투자에 대한 시야가 넓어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에 상장된 ETF는 3,000개가 넘는데요. 그 중에서 시가총액이 높은 10개 종목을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투자자에게 인기가 있다는 것이니 잘 봐둬야 하는데요. 우선 1위부터 3위까지는 모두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시장을 추종하는 ETF가 가장 인기가 많네요. 그리고 4위는 ETFE로 미국 전체를 품은 ETF이고 5위는 나스닥100 지수를 추종하는 QQQ입니다. 그 뒤로 보면요. 미국을 제외한 국가에 투자하는 VEA가 6위에 있고 이와 비슷한 종목인 EEFA가 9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10위에는 채권에 투자하는 AGG ETF가 있네요. 시가총액 탑10을 보니 전반적으로 미국 전체 시장을 추종하는 ETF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매매 현황을 살펴볼게요. 글로벌 투자자가 매수한 미국 ETF 탑10을 보겠습니다. 1위와 2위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 이고 금액도 상대적으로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뒤로 보면요. 이번 달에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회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모두 채권 ETF입니다. TLT는 장기 채권이고 BND와 AGG는 종합 채권이고 VCLT는 장기 회사 채권입니다. 8월에는 미국 투자자들이 채권의 비중을 늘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9월 FOMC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대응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선반영된 부분도 있으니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한국 투자자가 매수한 미국 종목 탑10을 보겠습니다. 1위는 지난달과 동일한 XOXL로 반도체 3배 레버리지 상품이 차지했습니다. 순매수 금액이 압도적으로 높은데요. 5천억 원이 넘네요. 그리고 2위는 나스닥100 지수를 추종하는 QQQ이고 3위는 엔비디아 2배 레버리지 상품인 NVDL입니다. 미국 투자자에 비해 한국은 야수의 심장을 가진 투자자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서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요. 7위와 8위는 단기 채권과 장기 채권이 차지했습니다. 한국 투자자들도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채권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매도 순위는 어떨까요? 글로벌 투자자가 매도한 미국 ETF 탑10을 보겠습니다. 1위는 SPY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매도 이유는 총 보수가 높아서 갈아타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도 해외 직접 투자를 한다면 SPY가 아니라 VOO, IVV, SPLG를 매수해야 합니다. 2위는 BKLN으로 은행 대출 관련된 ETF가 차지했습니다.
미국 투자자의 8월 매도에서 특이한 부분을 찾아보면요. 6위의 에너지 섹터 ETF와 7위의 골드 ETF입니다. 에너지 섹터는 최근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원유 가격 변동에 민감한 투자자들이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를 보면요. 올해 금 가격이 미국 지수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하자 많이 올랐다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일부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국 투자자가 매도한 미국 종목 탑10을 보겠습니다. 1위는 SOXL입니다. 앞에서 순매수 1위에 올랐던 종목인데 여기에도 있네요. 그렇다는 것은 단기 투자를 많이 했다는 이야기죠. 매수도 많았지만 매도도 꽤 많이 진행된 반도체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2위는 SOXS인데요. 이건 반도체 인버스 3배 상품입니다. 1위와 정반대의 종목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말은 반도체 하락을 생각한 투자자도 많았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만큼 8월은 주식의 방향을 종잡을 수 없었던 한 달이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증시가 오를지 내릴지 방향성에 베팅한 투자자가 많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데이터네요. 3위는 테슬라가 차지했는데요. 점점 테슬라를 매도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8월 매매 현황을 정리해보면요. 한국 투자자는 반도체 3배 레버리지 상품과 함께 나스닥과 빅테크 기업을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성장 모멘텀을 생각한 투자가 계속되고 있네요. 미국 투자자는 S&P 500을 기준으로 채권과 나스닥 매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증시 등락폭이 상당히 컸는데요. 한국 투자자의 멘탈이 많이 흔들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내 투자 성향을 고려해 자산 배분을 해놓으면 멘탈 관리에 도움되니 참고해주세요. 이번에는 국내로 넘어와 볼게요. 한국에 상장된 ITF는 현재 총 883개로 한 달 동안 7개가 늘었습니다. 미국 ETF보다 적게 상장했지만 꾸준히 ETF 숫자가 증가하고 있는 한국입니다. 요즘 너무 많은 ETF가 상장해 머리 아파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ETF 랩에서 신규 상장 ETF를 솔직하게 분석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ETF를 알고 있으면 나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은 최근 한 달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업종과 테마 ETF 시가총액 탑10입니다. 10개 종목을 보면 기술주가 대부분이죠. 그 중에서 이번에 치고 올라온 테마가 있었습니다. 바로 2차전지인데요. 코덱스 2차전지 산업이 2위로 올라왔고 반대로 코덱스 탑5 플러스는 2위에서 5위로 내려갔습니다. 상대적으로 8월은 2차전지가 좋았네요. 그리고 최근 3개월 동안 수익률이 가장 높은 ETF는 9위에 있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입니다. 4.5% 상승했네요. 최근 리츠 종목이 분위기가 좋죠. 금리 인하 전망으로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국내 상장된 해외 ETF 시가총액 탑10입니다. 10개 종목을 보면 S&P 500, 나스닥100, 빅테크 그리고 반도체가 대부분이죠. 순위 변동을 체크해보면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가 5위에서 6위로 내려왔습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제게 아픈 손가락인데요. 저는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순위 상승한 종목이 있는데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8위에서 7위로 올라왔네요. 최근 3개월 수익률을 봐도 5.5% 상승했습니다. 차전의 마이너스를 만회해주는 종목입니다.
세 번째는 채권 ETF 시가총액 탑10입니다. 10개 종목 중 CD금리와 코퍼금리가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1위는 코덱스 CD금리 액티브로 자산 규모가 지난달에는 9조 원이 조금 안 됐었는데 다시 넘어섰습니다. 그 말은 다시 현금성 자산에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참고로 CD금리형 ETF는 파킹 통장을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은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ITFT입니다. 7.3%로 채권치고는 꽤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에서 계속 이야기 드렸듯이 기준금리 인하로 채권의 시세 차익이 발생되는 모습입니다. 연말까지 격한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면 장기 채권 더 관심 있게 봐야겠습니다. 네 번째는 국내 전체 ETF 시가총액 탑10입니다. 1위와 2위를 보면 투자할 곳을 못 찾은 자금이 금리형 ETF에 몰려있는 것을 알 수 있죠. 3위는 코덱스 200으로 국내 지수 추종 ETF가 있고 5위는 미국 S&P 500이 차지했습니다. 이중 3개월 수익률이 가장 좋은 것은 타이거 미국 S&P 500으로 4.2% 상승했네요. 여전히 미국 지수 ETF의 수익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조정을 받고 있지만 연말까지 다시 반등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댓글로 문의 주셨던 국내 순자산 변화도 체크해봤습니다. 이번 달에는 CD금리와 커퍼금리가 아니라 머니마켓 액티브 종목의 순매수가 많았는데요. 금액을 보면 9천억 원이 넘습니다. 정말 많은 돈이 코덱스 머니마켓 액티브로 몰렸습니다. 이 종목은 8월에 상장된 종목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ETF랩에서 나중에 다뤄볼게요. 그리고 순자산 증가에서 이번 달에 의미 있는 종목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인도 ETF입니다. 그동안 제가 자주 언급드렸던 종목들인데요. 최근 매수세가 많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쉬운 점은 둘 다 요즘 많이 올랐는데 높은 가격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니 걱정도 되네요. 목돈 투자를 하더라도 분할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순자산 감소 현황을 체크해 볼게요. 재밌는 그림이 그려졌는데요. 순매수 증가만큼 감소한 것이 바로 CD 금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유추를 해보면 타이거 CD 금리에서 매도한 돈이 그대로 코덱스 머니마켓으로 이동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결국 현금성 자산을 계속 모아가고 있다는 것은 변하지 않았네요. 그 밑에 순매도 2위를 차지한 종목을 보면요. 타이거 200입니다. 코스피 투자하는 ETF인데요. 국내 시장을 떠나는 투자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돈은 앞에서 봤듯이 미국 관련 종목과 인도 지수로 옮겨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국내 ETF 가장 나쁜 수익률 탑10을 보겠습니다. 지난달에는 3개월을 보여드렸는데요. 매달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 이제 한 달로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락한 종목을 보면요. 하나로 반도체 핵심 공정 주도주입니다. 마이너스 17%나 빠졌네요. 최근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주가 하락이 나오자 국내와 미국 할 것 없이 반도체 산업 전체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반도체와 관련된 ETF가 8월달 가장 많이 하락했네요. 추가로 하나 더 살펴보면요. 타이거 화장품이 한 달 동안 11% 하락했습니다. 반도체를 제외하면 가장 큰 하락을 보여준 테마이니 참고해주세요.
반대로 최근 한 달 동안 수익률이 좋은 ETF를 보겠습니다. 1위는 타이거 200 헬스케어입니다. 16%나 올랐는데요. 이는 유한양행 덕분에 함께 오른 거죠. 그래서 수익률 상위에 있는 종목 대부분이 헬스케어와 바이오 관련 종목입니다. 그 외에 다른 종목을 찾아보면요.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관련 종목이 6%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속상한 이야기지만 아시아는 지금 한국, 중국, 일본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는 증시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월의 ETF 매매 현황을 정리했습니다. 주식 투자의 흐름을 체크하는 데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매달 글로벌 투자자의 매매 현황과 ETF 자산 규모 변화를 분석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ETF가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면밀히 분석해서 쉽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ETF 연구소장 수페였습니다.